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매우 특별하고 중요한 주제에 대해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로서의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강력한 말씀은 우리의 존재와 목적에 대해 깊은 통찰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단순히 우연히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 직접 선택하신 존재입니다. 이 선택은 우리에게 놀라운 특권과 책임을 동시에 부여합니다. 택하신 족속이라는 표현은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며 그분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의미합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기도와 섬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역할을 합니다. 거룩한 나라라는 표현은 우리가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함을 상기시킵니다. 우리의 가치관, 행동, 그리고 목표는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속해 있으며 그분의 보호와 인도하심 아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구절의 후반부는 우리의 소명을 강조합니다. 우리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는 우리가 죄와 무지의 어둠에서 구원받아 하나님의 진리와 사랑의 빛 가운데로 인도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의 역할은 이 놀라운 변화를 다른 이들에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심오한 진리를 묵상하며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인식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질 것입니다. 우리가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우리의 일상적인 결정과 행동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이 특별한 정체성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지 고민해 봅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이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는 시간을 가집시다. 주님, 이 아침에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시는 당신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때로는 우리가 평범하고 중요하지 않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우리 각자를 특별하게 창조하셨고 우리를 통해 위대한 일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깨닫게 해주세요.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닌 당신의 눈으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는 지혜를 주십시오. 우리의 가치는 세상의 성공이나 실패에 있지 않고 당신의 무조건적인 사랑에 있음을 항상 기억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정체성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약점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불완전함 속에서도 당신의 완전하심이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는 종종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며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당신은 우리를 위해 당신의 아들을 보내셨고 그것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 진리가 우리 마음 깊이 새겨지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 당신의 빛과 사랑이 이 세상에 비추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당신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도구로 삼아 주소서. 때로는 우리가 당신의 계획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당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계시며 우리를 위한 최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경험이 당신의 목적을 이루는 데 사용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특권일 뿐만 아니라 책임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세요. 우리가 당신의 사랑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는 대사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당신의 성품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당신을 향한 찬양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겪는 모든 상황 속에서 좋을 때나 나쁠 때나 당신을 신뢰하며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소서. 우리의 감사와 찬양이 다른 이들에게도 영향을 미쳐 그들도 당신의 선하심을 경험하고 찬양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의 정체성에 확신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세상의 유혹과 도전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시고 당신의 사랑 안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가치가 당신에게서 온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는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당신의 빛을 비추는 등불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다른 이들이 당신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줍니다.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님을 알게 하소서. 당신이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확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당신의 뜻을 구하고 따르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결정, 우리의 관계, 우리의 직업에서 당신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당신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당신의 영광을 위한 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서로를 대하는 방식에도 변화가 있게 하소서. 우리가 서로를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소중한 존재로 여기며 사랑과 존중으로 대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 안에 있는 편견과 차별의 마음을 제거하시고 당신의 사랑으로 모든 일을 포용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재능과 은사를 당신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게 하소서. 당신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당신의 선물임을 인식하고 그것을 다른 이들을 섬기고 축복하는 데 사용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당신의 은혜와 사랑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평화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분열과 갈등이 있는 곳에 화해와 이해를 가져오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당신의 평화를 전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당신의 사랑과 용서가 흘러 넘치게 하소서. 우리의 약점과 실패를 통해서도 당신의 능력이 온전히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가 스스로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들을 당신의 능력으로 이루어 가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부족함을 통해 당신의 충만하심이 드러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소서. 우리 주변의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의 부패를 막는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이들이 당신께로 돌아오는 계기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이 우리에게 겸손함을 가르치게 하소서. 우리의 모든 것이 당신의 은혜로 말미암았음을 기억하며 교만하지 않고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성공과 축복을 통해 당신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이 당신의 사랑과 은혜가 넘치는 곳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가족들에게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보여주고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의 가정이 이 세상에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는 작은 천국이 되게 하소서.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사랑하고 묵상하는 자녀가 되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정체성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그 진리 위에 굳게 서게 하소서. 말씀을 통해 우리를 변화시키시고 당신의 뜻대로 살아가는 지혜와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서 당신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많은 이들이 당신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들도 당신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당신의 복음이 전해지고 당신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의 직장과 일상에서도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의 정체성이 드러나게 하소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성실과 정직으로 임하며 우리의 윤리와 가치관을 통해 당신의 성품을 반영하게 하소서. 우리의 일을 통해 당신께 영광을 돌리며 다른 이들에게 축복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당신의 선택받은 자녀로서 이 세상에 고통받는 이들을 돌보는 마음을 갖게 하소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을 외면하지 않고 당신의 사랑으로 그들을 섬기게 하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오늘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 깊이 묵상했습니다. 이제 각자의 삶으로 돌아가 이 진리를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녀라는 사실을 매 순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이는 단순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이 우리의 모든 행동과 결정에 영향을 미치게 합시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그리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을 보여줍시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흘러 넘치게 합시다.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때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힘과 용기를 얻읍시다. 여러분, 각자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안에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 선택되었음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은 소중하고 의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이 세상에 그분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한 가족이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나누어 주시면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 이를 통해 더 많은 분들이 이 메시지를 듣고 축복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추천 영상을 통해 기도의 여정을 계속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더 깊은 관계를 맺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변함없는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사랑받고 있고 선택받았으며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 진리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고 변화시키기를 바랍니다.